자, 오늘은 <clears throat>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무화과 열매 먹어보셨습니까?
네.
예, 무화과 열매는 달고 맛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도 다음으로 좋아하는 열매가 바로 무화과 열매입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열리지 않는다면 주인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놔둔다 이 번, 잘라버린다 삼 번. 몇 번입니까? 네? 잘라버린다. 예. 예, 저는 뽑아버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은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한 사람이 무화과나무를 갖다가 포도원에 심었습니다. 일 년 후에 주인이 무화과를 따려고 했습니다. 무화과 열매가 없었습니다. 열매가 없네. 뭐 그럴 수도 있지 해가지고 한 번은 참았습니다. 또 일 년이 지났습니다. 또 열매가 없습니다. 어? 주인은 실망했지만 한 번 더 참았습니다. 또 일 년이 지났습니다. 또 없습니다. 삼 년이 되었는데도 열매가 없어요. 주인이 화가 났습니다. 포도원지기에게 이 나무 잘라버려, 찍어버려. 쓸모도 없는 것이 어디서 땅만 차지하고 있어. 그러니까 포도원지기가 주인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뭐 있지도 뭐 아니면 도라는 말이 아닙니다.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일 년만 더 기회를 주시면은 제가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해서 열매를 맺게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열매가 없으면은 그때 찍어버리십시오 라고 간곡히 부탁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 열매 맺지 못하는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예수님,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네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화과 나무가 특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 웬 특혜?
여러분, 자, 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에 심었다? 왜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에 심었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무화과 나무는 여러분 생명력이 아주 강해서 아무데나 심어도 그냥 됩니다. 열매가 쉽게 열려요. 그런데 포도원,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에다가 심었다? 여러분, 이거는 특혜입니다. 특혜. 주인에게 특혜를 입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포도원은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그곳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것은 특혜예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엄청난 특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믿고 싶어도 직장 때문에 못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믿고 싶어도 가정이 불교 집안이라 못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기에 그 하나 이모라고 그 전에 돈토 식당에서 주방에서 일하셨던 분이십니다. 십 년 전에 제가 예수 믿으셔야죠, 교회 나오세요 라고 그랬더니 자기도 교회 나가고 싶은데 자기 친정 아버지가 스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그래도 교회는 나갈까 했대요. 일본에 와 있으니까 교회 나갈까 했대요. 그런데 막 남동생이 아버지의 절을 이어받아서 스님이 됐다고. 남동생에게 미안해서 교회 못 나가겠대. 도저히 남동생 때문에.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또 하나님 믿고 싶어도 교회가 없어서 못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본은 더 특히 그렇죠. 지역에 교회 없는 데도 있으니까. 어떤 나라는 하나님 믿으면 죽이는 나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복받은 사람입니까? 우리는 예수 마음껏 믿을 수 있잖아요. 또 말씀, 하나님 말씀 언제든지 들을 수 있잖아요. 성경책도 얼마든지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책만 가지면 갖고만 있어도 죽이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특혜를 입은 자들 맞습니다. 오늘 말씀에 무화과 나무도 특혜를 입은 겁니다. 아무 데다 심어도 잘 나는 그런 나무인데, 생명력이 강한 나무인데 비옥한 땅에 포도밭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심어준 거예요. 특혜 맞습니다. 그러나 특혜는 있지만 그만큼의 책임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무들보다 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더 크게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 그런데 무화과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알, 얻지 못한지라. 아멘. 여러분, 무화과 나무의 사명은 열매 맺는 데 있습니다. 무조건 때가 되면 열매는 맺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무화과 나무를 보셨습니까? 저는 봤습니다. 보셨을 거예요. 무화과 나무는 볼품 없습니다. 꽃도 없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꽃화자, 무화과, 꽃이 없다고 해서 무화과랍니다. 잎사귀도 별로예요. 건축 자재로도 쓸모없고 땔감으로도 쓸모없고 좋은 그늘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무화과나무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하나, 무화과 열매뿐입니다. 그런데 자, 육 절에 보니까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땅만 차지하고 땅만 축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인이 왜 무화과나무를 심었을까요? 당연히 열매를 따기 위해서죠. 나무 목재로 쓰려고 심은 거 아닙니다. 열매를 따고 싶어서 포도원에 심은 겁니다. 열매 하나 바라고 심었는데 나무에 열매가 없다면 주인은 잘라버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영적으로 무화과 나무예요. 지금 이 비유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만큼 우리는 볼품없고 보잘것없고 부족하고 실수투성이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를 이곳 복음촌 교회에 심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곳에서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아멘.
충직한 열매. 어떤 사람은 일 년 동안 열매 맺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삼 년, 어떤 분은 오 년, 십 년 열매 맺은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 막 시작해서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한 분들도 있습니다.
주.
이 열매를 계속해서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심겨진 이곳에서, 심겨진 그 자리에서 열매 맺기를 주님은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저께 목요일 날입니다. 신호준 가상과 통화를 했습니다. 신호준 가상께서 하시는 말씀이 시설에서 어린이 성경책을 읽고 있다는 거예요. 두꺼운 성경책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갖고 있는 성경책. 그런데 어린이 성경책을 매일 읽고 있대요. 그 말을 들으니까 얼마나 기쁘든지. 시설에서. 또 기노시타상 여기 계십니다만, 기노시타상은 벌써 성경 두 번 읽고 구월달 구십 일 성경 통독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하려고. 언제 하냐는 거예요. 은혜 되지 않습니까?
아멘.
여러분, 이번 구십 일 성경 통독에 도전해 보십시오.
아멘.
성경 읽으면 달라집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면 달라집니다.
아멘.
또 저희 교회 예, 서상덕 성도님 계시죠? 서상덕 성도님 친호목장에 제가 서상덕 성도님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교회에서 매주일 주보를 접기 위해서 한 시간 걸려서 교회 오셔서 또 주보를 오 분, 십 분밖에 안 걸려요. 그걸 접어놓으시고 또 다시 집으로 돌아가셔요. 지금 코로나 사정으로 인해서 회사 망침에 의해서 예배는 와서 드리지 못하지만 그렇게 하고 계세요.
아멘.
얼마나 충실하신지 한 번도 빠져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돌아가시고 여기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죄송스러워서 말씀드렸어요. 회사 방침이 끝나면 끝날 때까지, 방침이 풀릴 때까지 저희가 주보를 접어놓겠다. 그 먼 데서 오 분, 십 분 때문에 오기 힘들지 않냐 라고 말씀드렸더니 괜찮다는 거예요. 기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다 열매입니다. 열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복음촌 교회라는 포도원에 심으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모르니까 내가 뽑아가지고 다른 교회에 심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 뜻인데 내가 함부로 뽑아서 다른 데 막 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이곳에 주재원으로 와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주재원에, 주재원으로 오셔서 우리 이진환 집사님이라든지 신호목장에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아주 특별한 뜻이 계신 겁니다. 예.
아멘.
하나님은 심겨진 그 자리에서 열매를 따길 원하십니다.
아멘.
그 지금 그 자리, 그 직분, 그 사역을 통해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하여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기를 예수 능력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세 번째는 무화과 나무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자, 칠 절을 보시면 내가 삼 년을 와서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삼 년이라는 기회를 주었다는 겁니다. 일 년 기회를 주고 열매가 없으니까 또 일 년의 기회를 주고 또 일 년 기회를 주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삼 년입니다, 여러분. 아주 많이 참은 거죠. 많이 참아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조건 심판부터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심판이 먼저가 아니라 기회를 먼저 주시는 분이시다.
아멘.
먼저 벌보다 먼저 회개를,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지옥부터 보내지 않습니다. 지옥 가기 전에 예수 믿을 기회를 먼저 주십니다. 하나님은 책망부터 하지 않아요. 책망하기 전에 봉사할 기회를 먼저 주십니다. 또 상급 쌓을 기회부터 먼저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심판보다는 사랑이 먼저예요.
아멘.
고, 공의보다는 사랑이 먼저라는 것을 제발 믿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먼저 기회를 주실 때 우리에게 언제든지 기회를 주시잖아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 먼저 기회를 주실 때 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은 후회할 날이 반드시 온다. 올 겁니다. 이건 오게 돼 있어요. 한 대로 갚아주시고 기회는 먼저 주세요. 또 포도원지기를 한번 보십시오. 포도원지기도 기회를 달라고 말합니다. 중간에서 중보 역할하는 거죠. 포도원지기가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무화과나무는 삼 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무화과나무는 일 년이면 열매가 맺히게 돼 있어요. 그런데 삼 년 동안이나 세 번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잘라버려도 할 말 없습니다. 그런데 포도원 지기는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님, 일 년만, 일 년만 더 참아주십시오. 제발 일 년만 참아주십시오. 내가 땅을 파고 거름을 주어서 열매를 맺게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나무를 탓하지 않았어요. 기회를 달라 그랬어요. 분명히 나무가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포도원 지기는 자신의 책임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주인님, 맞습니다. 무화과나무가 잘못한 건 맞습니다. 삼 년이나 기회를 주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했으니 그냥 잘라버리십시오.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포도원지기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무화과나무는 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교회를 멀리하고 예배를 멀리하고 성경도 멀리하고 기도생활 멀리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버린다고 하셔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지옥불에 던져도 할 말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포도원지기처럼 한 번만 더 기다려달라고.
저, 저들을 절대로 버리시면 안 된다고, 저들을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우리를 위해 중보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중보자 예수님. 여러분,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도.
아멘.
우리가 하나 잘못했을 때, 우리가 엇나갔을 때 주님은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라 중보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치려고 했어요. 하나님은 나를 잘라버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자꾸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중보하고 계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간구하시는 자, 중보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위해 대신 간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아프고 힘들 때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같이 중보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쩌면 나 혼자인 것 같이 느낄 때가 있어요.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거예요. 중보하고 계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멀게 느껴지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지 않았으면 여러분 벌써 잘렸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포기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중보하고 계셨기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늘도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아직 안 잘리고 아직 버림받지 않은 것도 예수님이 우리를 변호해 주시기 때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의 중보기도 때문에, 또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목사의 기도 때문에, 여러 사람들의 기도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포도원지기의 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주인님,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이 말을, 이 말에 큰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십 년 넘게 기도했는데 이 사람은 다시 돌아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제 전도 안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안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병 안 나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문제 해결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은, 우리 딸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는 안 되겠죠? 내 병은 안 되겠죠? 우리 남편 병은 안 되겠죠? 여러분 스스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 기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먼저 스스로 포기하는 일 절대로 없기를 예수 능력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네 번째, 무화과나무의 심판입니다. 열매가 없어요. 기회를 다시 달라 그랬어요. 그런데도 마지막은 열매가 없었습니다. 자, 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이후에 만일 열매가 얼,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무화과 나무는 삼 년이 지난 다음 마지막으로 일 년의 기회를 한 번 더 얻었습니다. 삼 년 와서 봤을 때 없었을 때 잘라버려라, 찍어버려라. 그랬는데 포도원 지기가 한 번 더 기회를 달라 그래서 자기가 한 번 거름을 주고 열매를 맺게 해볼 테니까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해서 기회를 한 번 더 얻은 거예요.
일 년 뒤에도 열매가 없으면 찍힘을 당해야 됩니다. 포도원 지기는, 포도원 지기도 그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주님의 중보 기도로 그 심판이 일 년 연장됐지만은 우리에게 심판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의사도 생명을 연장시킬 수는 있지만은 안 죽게 할 수는 없어요. 또 마찬가지, 어머니의 기도로 또는 지인들의 기도로, 목사의 기도로 하나님의 심판을 연장시킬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러나 그 심판이 심판을 없게 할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모든 인간은 다 심판을 받게 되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다 한 번은 주님 앞에 서야 돼요. 칭찬이냐 책망이냐. 성경은 일 년 뒤에 어떻게 되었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 일 년이 우리에게는 죽기 전까지일 수 있습니다. 지금 살아있을 때가 기회인 거예요. 예수님 앞에 서기 전까지. 그게 일 년이에요. 우리는 그때까지 열매를 맺어야 돼요. 지금까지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처럼 열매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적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또 한 번의 기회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는 동안에 예배의 열매, 기도의 열매, 전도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시고 봉사의 열매, 선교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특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들은 예수 믿고 싶어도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예수 아직도 못 믿고 있지만 우리는 벌써 예수를 믿고 있고 열매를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 앞에 섰을 때에 칭찬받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 내주 교통 인도하심이 성령의 역사가 오늘 예배드리고 돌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자녀들 머리 위에 직장과 사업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